안녕 친구들. 용접 트로트 흐름 전설은 모든 사람에게 가장 흥미로운 최신 정보를 제공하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밝은 무대 조명 아래에서 빈예서는 언제나 뛰어난 실력과 아름다운 외모로 팬들을 감탄하게 만든다. 그러나 그 후광 뒤에는 고난과 도전, 단순하지 않은 사건들로 가득 찬 여정이 있다는 것을 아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직업적 어려움부터 가족의 압박까지 그녀의 삶에 대한 알려지지 않은 이야기는 모두가 완전히 이해하지 못하는 빈예서를 만들어냈습니다. 나와 함께 알려지지 않은 여정, 그것을 겪어본 사람만이 완전히 이해할 수 있는 숨겨진 구석을 탐험해보세요. 이천십이 년 십일월 십사일에 태어난 빈예서는 다른 아이들과 다르게 시작이 컸다. 이천이십이 년부터 그녀는 할머니의 보살핌을 받으며 자랐고 가정생활은 더 이상 예전과 같지 않았습니다. 예서의 어머니는 이천십팔 년 이혼 후 별거를 하며 마음속에 큰 공허함을 남겼다. 집안 형편이 어려워 여러 차례 어려움을 겪으면서도 예서는 음악, 특히 어릴 때부터 좋아했던 트로트 음악에 대한 열정을 잃지 않았다. 불우한 가정에서 꿈을 쫓는 예서의 의지가 그녀를 특별하게 만든다. 험난한 음악의 길을 걷기로 결정한 것은 개인의 선택일 뿐만 아니라 역경에도 굴하지 않는 강인한 영혼의 표현이기도 하다. 빈예서는 인생의 많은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국내 최대 음악 놀이터 중 하나인 미스트롯 이 콘테스트에 도전하겠다는 각오를 갖고 있다. 그러나 이번 프로그램에서의 그녀의 여정은 기대만큼 순탄하지 않았다. 심한 독감과 아쉽게도 결승전 직전 코로나십구에 걸린 예서는 자신의 잠재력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했다. 그녀의 건강이 좋지 않아 시험을 완전히 완료할 수 없었습니다. 이는 그녀의 성적에 심각한 영향을 미쳤고 그 결과 예서는 예상했던 것보다 그다지 인상적이지 않은 성적인 팔 위에 그쳤습니다. 빈예서는 미스트롯 이에서 높은 성적을 거두지는 못했지만 대회 종료 후 많은 팬들의 뜨거운 응원을 받았다. 그 험난한 여정 내내 그녀를 사랑하고 따라온 관객들은 예서와 계속 동행하며 그녀의 재능과 결단력이 대중의 마음속에 깊은 각인을 남겼음을 입증했다. 팬들의 사랑에 보답한 예서는 고향인 경남 진주에서 첫 팬미팅을 개최했다. 이번 행사에는 일 점 일공영 석에 가까운 좌석을 가득 채울 정도로 많은 팬들이 참여해 소녀시대의 엄청난 매력을 입증했다. 이번 팬미팅은 빈예서가 늘 자신을 응원해주시는 분들께 깊은 감사를 표하는 기회일 뿐만 아니라 팬들의 마음속에 빈예서의 입지를 확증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다. 미스트롯 이에 출연한 참가자들은 이미 연예계에서 화제가 되고 있지만 이번 행사를 통해 빈예서는 가요계에서도 자신의 입지를 굳혔을 뿐만 아니라 열정을 추구하고 포기하지 않는다는 강력한 상징이 됐다. 어려움에 직면하더라도 일어납니다. 드디어 빈예서에게 이천이십이 년 전국노래자랑 남해군 부문 일 위를 안겨주는 행운이 찾아왔고 특히 연말 본선에서는 최연소 일 위를 차지했다. 이 성공은 그의 경력에 중요한 전환점을 열었습니다. 예서는 칠분의 오 전국 투표에서도 일 위에 오르며 대중의 마음속에 귀여움과 친근함을 보여주며 인상을 남겼다. 대회가 끝난 후 그의 경력은 뛰어난 활동으로 크게 발전했습니다. 빈예서는 케이비에스 아침마당, 케이비에스 하이클래스 등 주요 프로그램에 꾸준히 출연했고 특히 에스비에스 트로트쇼에 이 주 연속 출연했다. 그는 꾸준히 주요 공연 행사에 참여하고 있으며 다수의 방송사와 활발하게 활동하며 시청자들의 폭넓은 사랑을 받고 있다. 특히 지난 오월 일일 충남 아산시 이순신대학교 운동장에서 빈예서는 최대 사만 명의 관중이 모인 행사에서 공연을 펼쳤다. 이번 행사에는 유명 가수들이 참여해 대중들의 뜨거운 환호를 받으며 트로트계에서 예서의 확고한 입지를 확인했다. 빈예서의 팬덤은 더욱 탄탄해지고 있다. 네이버 카페 비난나 예서는 이천이십사 년 오월 육일 기준 회원수 칠 점 육팔영 명을 기록하며 회원수 기준으로 트로트 가수 중 이십구 위를 기록했다. 짧은 시간 안에 대규모 팬 커뮤니티가 형성되며 연예계 내 빈예서에 부인할 수 없는 저력과 매력을 입증했다. 빈예서는 일정 기간의 훈련 끝에 반전소녀, 감성괴물이라는 별명으로 미스트롯 삼 이천이십삼 점 이영이사 복귀를 결정하고 우승에 성공했다. 극중 고한지와의 대결은 실력 테스트일 뿐만 아니라 감정 싸움이기도 하다. 예서는 성실함과 뛰어난 실력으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이 승리는 그를 새로운 현상으로 만들어 유튜브에서 이백만 회 이상의 조회수를 기록하고 그를 더욱 유명하게 만들었습니다. 빈예서의 미스트롯 삼 관련 유튜브 총 조회수가 이천만 회를 돌파하며 그의 강력한 매력을 입증했다. 이를 통해 케이비에스 아침마당, 케이비에스 명품 명품 등 주요 방송 출연 러브콜을 받았고 에스비에스 트로트쇼에 두 번째 출연했다. 이에 빈예서는 엠비엔 등 다른 예능 프로그램에도 활발히 출연하며 다양한 공연 일정에 참여하고 있다. 특히 아산에서 열린 첫 번째 히어로 콘서트에 참여해 유명 가수들과 함께 공연하는 영광도 누리며 관객들의 뜨거운 환호를 받았다. 행보마다 빈예서는 연예계 내 입지를 확고히 하며 곳곳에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 성공적이고 눈부신 음악적 여정을 마친 빈예서는 이천이십사 년 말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이었던 할머니가 갑자기 돌아가시면서 잊을 수 없는 아픔을 겪었다. 그녀는 예서를 어릴 때부터 키워준 사람일 뿐만 아니라 그녀의 힘든 가수 활동 내내 늘 곁에서 지지하고 격려해준 사람이다. 그녀의 가르침과 보살핌, 사랑은 그녀가 대회에서의 실패부터 인생의 어려움까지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예서는 마지막 식사를 함께한 직후 자신의 사망 소식을 듣고 가슴이 아팠다. 그것이 두 사람이 함께하는 마지막 시간이 될 것이라고는 상상도 할 수 없었던 그 순간. 그녀의 마음에는 깊은 슬픔이 남았습니다. 그녀의 죽음은 큰 충격이었지만 예서가 자신에게 남긴 멋진 추억 때문에 예서가 음악에 대한 열정을 계속 추구하며 살아가고 있는 동기이기도 했습니다. 이 상실은 개인적인 고통일 뿐만 아니라 슬픔을 극복하고 항상 실천하고 신뢰해온 길을 계속 걸어가야 하는 예서의 다음 여정에서 큰 도전이기도 합니다. 빈예서는 힘든 여정을 겪으며 음악계에서 크게 성장했다. 어려운 첫날부터 큰 성공까지 그녀는 항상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합니다. 그리고 이제 예서가 계속해서 새로운 도약을 이루기 위해서는 항상 예서의 재능과 결단력을 믿고 함께 해주신 팬 여러분의 응원이 필요합니다. 빈예서의 감동적인 음악 여정 일 주년을 축하해주세요. 이 중요한 이정표를 기념하기 위해 예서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일일 크루즈선에서 특별한 이벤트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이는 팬들이 서로 만나고 소통하고 기억에 남는 순간을 공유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이번 축하 행사에 함께 하셔서 예서의 새로운 발전을 지켜보시며 멋진 추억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분명 이것은 큰 놀라움과 기쁨으로 놓칠 수 없는 행사가 될 것입니다. 빈예서와 함께 크루즈를 타고 즐거운 하루를 준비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내 채널의 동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흥미로웠다면 채널을 구독하고 주변 사람들과 공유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어떤 캐릭터에 대한 영상을 만들고 싶으시다면 영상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피드백을 기다리겠습니다.